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강 조망이 가능하면서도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해 강남 접근성이 뛰어난 곳 시티극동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입지는 우수한데도 시세가 합리적인 이유가 궁금하시죠? 풍납동 일대가 백제 유적지 보호 때문에 개발 규제를 받으면서도 앞으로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 지역이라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티극동 아파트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미래 개발 가능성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티극동 아파트는 1998년에 준공된 단지로 총 442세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23평형에서 76평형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24평, 33평, 43평형이 주를 이룹니다. 전세대가 선호도 높은 계단식 구조입니다. 다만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로 바로 연결되지 않아 주차에서 약간의 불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티극동 아파트는 한강변에 위치해 101동, 102동 세대에서 멋진 한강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교통면에서는 올림픽대로를 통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도보 약 10분 거리에 있는 천호역 5호선과 8호선을 통해 더블역세권의 장점을 누릴 수 있어 출퇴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잠실과 강남권과 가까워 서울의 주요 지역으로 이동하기 용이한데요. 풍납초등학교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정에도 나쁘지 않은 위치이지만 학군 자체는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대신 단지 주변에 아산병원, 현대백화점, 천호상권 등이 있어 생활 편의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한강변이라는 자연 친화적인 환경 덕분에 실거주 만족도가 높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 시티극동 아파트가 포함된 풍납동은 백제 유적지인 풍납토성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물 높이와 형태에 제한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시티극동 아파트는 독특한 사선 형태로 설계된 특징이 있는데요. 다만 최근 풍납 미성 아파트가 재건축 심의를 통과하면서 풍납동 기축 아파트들도 재건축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표 레미콘 공장이 2025년 말 이전을 확정하면서 향후 생활 환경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시티극동 아파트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101동 102동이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101동 24평형 9억대, 101동 30평형 한강 조망 세대는 11억대, 43평형 한강 조망 세대는 14억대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20평대 기준 한강 조망이 가능한 동과 그렇지 않은 동 사이에서는 약 1억 정도의 시세 차이가 있습니다. 문화재 규제로 인해 시세가 머물고 있지만 재건축 가능성과 삼표 레미콘 공장 이전 등으로 인해 앞으로의 투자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9억대로 송파구에서 파노라마 한강뷰를 누릴 수 있는 시티극동 아파트, 실거주와 투자 모두 고려 중이라면 꼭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